여러분들 식사는 하셨나요? 안 먹었어요? 네! Say 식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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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한 걸까요? 자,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. 오늘 문데이 팬미팅에 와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오늘 문데이 팬미팅의 진행과 출연을 맡은 에릭입니다. 진짜 없어요, 아무도. 처음에 VCR 다 보셨죠? 네! 뭘 의도하려고 하는지는 아시나요? 네! 누구 같았어요? 스티브 잡스. 아, 그래요? 벌써 집에 가고 싶은데 90분이라는 그거라도 있어야 <laughs> 저도 먹고 살죠. 저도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. 90분 카운트다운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스타트! 자, 이제 빨리 해야 돼요. 네, 자. 스피드한 진행을 도와주는 제 친구를 소개합니다. 탁자 위에 패스 판넬을 들어서 보여주고 이거예요. 자, 제가 좀 전에 미리 와서 리허설 아닌 리허설 잠깐 했어요. run-through를 했는데 일부러 다 보지는 않았어요. 다 보면은 더 긴장될 것 같아서 <laughs> 그냥 뭐 하는지만 들었는데, 패스는 코너 중에 재미가 없거나 아니면 제가 너무 불편하면 패스를 써서 넘길 수 있어요. 그렇습니다. 뭐 딴 거 하면 되죠. 뭐 토크해도 되고. 자, 근황 토크 진행하래요. 자, 제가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점점점인데 궁금하세요? 네! 다 아시잖아요, 제가. 네, 뭐 산에도 갔었고, 뭐 라면도 했었고, 뭐 짜장면이요? 짜장면도 했었고, 카레도 했었고. 자, 출석 한번 불러볼게요.
섞어서.
오빠 저 생전 처음으로 맨 끝 좌석이에요. 비록 맨 끝이지만 오빠 생일을 직접 축하해 줄 수 있어서 행복습니다. 크크. 2층 맨 뒤를 향해 손 흔들며 비나라고 불러주세요. 사랑합니다. 비나! 비니 어딨니? 네, 저기군요. 자, 아, 이렇게 있는 거예요? 섞어요? 예, 기네요. 수고했어 다이아나라고 해달래요. 수고했어 다이아나. 시험 봤대요. 자, 깊숙하게. 아니, 이게 이러면서 사실 다 해도 되는 거예요. 90분 동안. 되게 많잖아요. 아인 from Malaysia. Hi 아인. 그렇다네요. 왜 어저 여기서? 주연아? 어? 주연아. 주연이가 한 명밖에 없어요? 굉장한 일이네요. 이삿짐 싸다가 온 신화창조 어디 있죠? 네, 저기 계시네요.